네, 저는 이십 대, 그쵸? 이십 대 이제 사업하기 전에 딱 한 달 쉬었습니다. 한 달 쉬었는데 이때 자신도 모르게 당황하게 돼요. 저도 퇴사하고 겪은 일입니다. 할 말이 없더라고요. 잘렸습니다. 그만뒀습니다. 새로운 직장 알아보고 있습니다. 백수입니다. 어, 이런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 년 구월 팔일 화요일 아침 일곱 시 반입니다. 비 오고 바람 불더니 지금은 잠잠합니다. 네, 출근길 기분 좋게 출근했습니다. 태풍이 무사히 지나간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자, 요즘 저에게 창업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중학생부터 뭐 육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의 구독자분들이 물어보십니다. 당연히 겁이 나겠죠. 나 홀로 새로운 일에 도전한다는 게 말이죠. 제 친구 한 명도 뭐 휴직을 한다고 합니다. 뭐 퇴사는 아니고 휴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변에 변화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분들께 알려드리는 주제입니다. 샐러리맨을 하다가 퇴사를 하면 겪게 되는 일, 네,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퇴사를 고민 중이시거나 아니면 휴직을 준비 중이신 분들 오늘 방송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원래 예전에도 오늘 내용이랑 비슷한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휴직을 고민 중인 제 친구가 구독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네, 그 친구 보라고 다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사를 하면 겪게 되는 일. 첫 번째, 소속감. 회사를 나오면 제일 먼저 겪게 되는 게 바로 소속감입니다. 학교 다닐 때는 넌 누구니? 물어보면 저는 어느 중학교, 어느 고등학교, 어느 대학교 다니는 누구누구입니다. 자연스럽게 이게 나오잖아요. 자기가 항상 어딘가에 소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회사를 다니면 명함이란 게 있죠. 전 삼성전자 다닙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회사를 나와서 그러면 누군가 갑자기 물어봅니다. 뭐 하세요? 당연히 무슨 일을 하는지 알고 물어봅니다. 이때 자신도 모르게 당황하게 돼요. 저도 퇴사하고 겪은 일입니다. 할 말이 없더라고요. 준비 없이 퇴사를 했는데 새로 만난 사람이 갑자기 물어보면 말문이 딱 막힙니다. 잘렸습니다. 그만뒀습니다. 새로운 직장 알아보고 있습니다. 백수입니다. 어, 이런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특히 은행 갔을 때 직장이 없으면 재지사항이 좀 많습니다. 그 쉽게 나오던 대출도 소속이 없으면 잘 안 나옵니다. 대기업 다니면은 대출 정말 잘 나오거든요. 그냥 회사 적고 내가 거기 다니고 있다. 내역서만 내면은 바로바로 대출이 나옵니다. 왜? 그 회사의 신용이 내 신용이 되니까요. 카드 발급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회사 어디세요? 회사에다 전화해가지고 네, 근무하는지 확인하고 발급해주죠. 뭐 그런 게 없으니까 카드 발급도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제일 먼저 맞닥뜨리는 게 바로 소속감의 부재입니다. 자, 샐러리맨이 퇴사를 했을 때 겪게 되는 거. 두 번째, 유대감.
네, 소속감하고 좀 비슷한 건데요. 직장 생활을 하면 정해진 스케줄대로 움직입니다. 특히 확 겪게 되는 게 점심시간. 네, 공장이 있는 회사면은 회사 식당에서 밥을 먹을 것이며 메뉴도 알아서 정해줍니다. 뭐 두 가지 중에 하나 뭐 선택해서 먹으면 되죠. 일반 회사의 경우에는 팀원들과 점심을 먹습니다. 시켜 먹던지 나가서 먹던지 도시락을 나눠 먹던지 같이 먹습니다. 평생을 그렇게 습관적으로 살아가다가 나홀로 남게 되면 일단 뭘 먹을지부터가 고민입니다. 혼자 식당 가는 것도 그렇고 창피하고, 그래서 당분간 어떻게 되죠? 그냥 컵라면만 나홀로 먹든지 편의점에서 대충 끼니를 때우게 됩니다. 저도 그랬었습니다. 아무렇지도 않던 그 유대감들이 없어짐을 느낍니다. 쉬는 시간에 담소를 나누던 동료들도 없고 누구 하나 저를 찾지 않습니다. 늦잠을 자도 아침에 깨워줄 사람도 없고 그렇게 시간은 흘러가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긴장감. 직장 생활을 하면 아무리 편한 곳에서 일한다고 해도 긴장감이 있습니다. 대표가 되었던, 신입사원이 되었던 그 차이는 있겠지만 맡은 자리에서 긴장감을 갖고 살아갑니다. 긴장감은 삶의 원천이요, 나를 움직이게 만들어줍니다. 삶의 활력의 원동력, 그게 바로 긴장감입니다. 예전에 삼성전자 씨이오 윤종영 부회장님께서 퇴사를 한 다음에 방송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참고로 윤종영 부회장님은 배우 윤태영 씨의 아버지입니다. 네, 왕초에서 맨발 역을 맡았던 배우입니다. 네, 그냥 그렇다고요. 네, 이 윤종영 부회장님이 방송에서 평생을 삼성맨으로 살아오면서 퇴사를 하니 긴장감이 없어졌다. 네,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 수백억 고액 연봉에 화려해 보이는 그런 삼성 씨이오 임원들조차도 엄청난 긴장감을 갖고 출근하면서 평생을 살아온 겁니다. 이런 긴장감이 나이 들어 성공적인 자발적인 은퇴 후 사라지는 거는 아주 괜찮습니다. 하지만 준비가 안 된 수동적인 은퇴, 잘리거나 뭐 나갈 수밖에 없는 젊은 나이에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사라지는 긴장감은 삶을 피폐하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퇴사 후 직장을 알아보는 혹은 사업을 준비 중인 동안에도 절대 긴장감을 놓치면 안 됩니다. 결론! 친구야, 점심이나 같이 먹자. 네, 이렇게 결론 내면서 오늘은 샐러리머니, 회사를 그만두면, 퇴사를 하면 겪게 되는, 네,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네, 이 부분이 확 와닿을 겁니다. 네, 저는 이십 대, 그쵸? 이십 대 이제 사업하기 전에 딱 한 달 쉬었습니다. 한 달 쉬었는데, 아, 그것 못 견디겠더라고요. 뭔가 어디 소속이 안 돼 있고 혼자 있는 게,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저의 경험, 네, 그런 거를 말씀드린 겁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부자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